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laughs> 나는 세상이 멸종할 때 한 그루의 나무 사과나무를 심겠다.
그림에 걸어가지고 나라의 없이. 아! 기모찌.
걔 뭐 어때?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음. 이제 다음 거. 다, 다시, 다시 그 판인데 아마 똑같은 거 나와 있을 거야.
오케이.
아, 퍽. 우선 마른 목걸이다. 다 달라 지금. 마른 목골, 마른 목골. 초록색 깜빡, 어, 초록색 깜빡거리고 숫자가 홀수야.
마른 목골, 초록색.
<coughs> 시리얼 넘버 끝에가 홀수.
스트라이크 없지?
어, 어, no strike.
시리얼 넘버가 홀수라고? 시리얼 넘버 상관없어.
음, 그런 거. 알았어.
아, 시리얼 넘버에 번호에 모음이 있어?
없어.
없어. 그리고 초록색이 깜빡거린다고?
어, 어, 어.
그러면은 초록색,
오케이. 기다려봐. 노란색.
빨간색,
빨간색이 반짝거렸어.
파란색. 오케이, 다음, 다음.
오케이, 풀었어. 그 다음에 왼쪽이 조금 더 긴 전선 있지. 전선 여섯 개 나오는 거.
어,
어, 그거야. 아이 시끄러, 씨.
오케이. 몇 갠데?
여섯 개인데 네 줄이야. 다 빨간색이야.
뭐야, 네 줄이라고? 아, 이거 여섯 갠데 네 줄이라는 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여섯 개 원래 줄이 있는데 두 칸 비어 있고 네 줄만 있다고.
아, 네 줄만 있다고?
그래서 어, 포 와이어야. 그러니까.
마지막 번호 수- 홀수야? 시리얼 번호?
아니, 짝 짝수야. 사야.
아, 그니까 빨간 줄, 아, 네 갠데 다 빨간 줄이라며.
어, 어, 어,
그러면 시리얼 번호 마지막 숫자가 홀수야?
어. 어,
그럼 마지막 빨간 줄을 잘라.
틀렸어. 더 빨라졌어.
음, 그렇군, 그래.
여태 음.
아니, 어.
홀수고 네 줄 있고 다 빨간색이야.
빨간 줄이 한 개보다 많고,
아, 아니 아니 아니. 짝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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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야, 짝수.
아, 시리얼 번호가 솔, 짝수야?
어, 짝수야, 짝수.
에이.
빨리.
두 번째 잘라, 그럼.
어, 맞았어. 그리고 어, 여기에 스테이랑 비슷한 로테이라고 돼 있거든 지금.
에이, 어디?
약간 그건데 단어가 나와 있는데
아, 뭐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 어, 첫 번째 나오는 단어들이 어, 다 읽어줘야 될 것 같은데 연상되는 걸로 하는 것 같은데 L,
아니, 뭐, 디스, 아니, 맨 위에 있는 단어가 있을 거 아니야.
어, L. 그러니까 첫 번째 거에 한, 한 여섯 개의 단어 그 저 뭐라 그래 그게 있어. 알파벳이 있어. 근데 그게 다섯 글자야.
뭔 개소리야, 그게.
그러니까 이 다섯 개의 알파 한 일, 이, 삼, 사, 오 다섯 글자인데
알파벳이 있다고?
어, 어, 그러니까 단어인데 알파벳이 다섯 글자야, 총.
어떻게 생겼는데?
그 알파벳이지.
<laughs> 아니, 그니까, 지금 형이 풀라는 게 어떻게 생겼냐고.
풀라는 거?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고.
어, 너 네모난 거 가운데에 알파벳 다섯 개 단어가 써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음.
어, 다 불러봐, 그거.
첫 번째 거 쭉 불러볼게. 첫 번째 안에 들어있는 거, 첫 번째 알파벳 안에 있는 거 L, D, I, Y, H, S.
어, L T I Y H S라고?
어. 그리고 두 번째 거.
어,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해서 네가 거기서 연상되는 거 단어를 나한테 불러, 불러줘야 돼. 그래서 이걸 맞추는 거야. 다이얼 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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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 다음 거 두 번째 거는 O, E, P, T, Q, S.
어,
그 다음에 T, J, W, B, U, Q. 썼어?
어, 어,
네 번째 A, F, N, T, D, S, A. 아, A는, A는 맞네. 원래 있던 거고.
어, 그리고.
마지막 거 Y, F, Q, A, V, C, Y. 십구 초 남았어.
아, 이게 뭐야, 세바!
빨리. 빨리.
어, 뭐지?
빨리.
S.
어. 죽었어.
와, 어떻게 해, 이거를?
지금 세 판 했나요?
두 번, 두 판 한 거 아닌가요?
두 판 한 건가요?
아, 어떻게 하는 줄 알겠다.
음.
스터디, 스터디야, 스터디, 형. 헤헤.
그거 나, 나도 막 돌리면서 나도 찾았어야 되는데 영, 영알못이라 안 돼. 어. 자, 바로 간다 그러면 음, 내 차례 막판.
오케이, 오케이.
어, 전선 세 개 있어.
어?
전선 세 개 있고 어, 숫자 영, 시리얼이 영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빨간 줄 없어?
어? 어, 빨간 줄, 빨간 줄 하나 있어.
빨간 줄 없지? 그러면은, 빨검파?
빨검 파야. 음. 모음이 있어.
그러면 마지막 거 찾아. 마지막 거 잘라, 마지막 거.
어, 잘랐어. 오케이, 됐고. 방금 전에 했던 그 단어야. 이걸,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쭉 부른다.
잠깐만, 어.
첫 번째부터 N, M, K, G, I, H.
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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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N, M, K, G. 오케이. 다음.
두 번째 K, V, Y, O, Q.
Y.
다섯 개밖에 없어?
A.
어.
세 번째 J, L, M, W, U,
잠깐만, J.
J, L, M, W, U, X,
어. 오케이, 다음.
Q, S, X, V, A, U, Q, S, X, V, A, U, Q,
오케이, 오케이.
W, K.
또 있어?
어, 마지막 거 또 있지. 다섯 개잖아.
이미 다섯 개인데요? 아, 똑같은 거 두, 두 번 불러줬네?
왜 어떻게? 어, 어, 똑같은 거 두 번 불렀어.
어. W.
어, 잠깐만. W, K, E, D, O, S.
하우스, 하우스. H O U S E.
하우스? 하우스. 어, 오케이, 됐어. 화면에 이 떠 있어.
어, 잠깐만. E, E 어딨냐? 만약에 화면에 이가 표시되어 있다면은 스테이지 일에서 눌렀던, 아니, 아니, 아니구나. 만약, 어, 두 번째 위치한 버튼.
내가, 내가 적으면서 할게. 사야. 일 떠 있어.
사가 써있는 버튼.
이 떠 있어.
스테이지 일에서 버튼 눌렀던 거랑 똑같은 숫자.
사. 사 써 있어.
사가 써있는 버튼.
아닌데?
스테이지 이에서 눌렀던 거랑 똑같은 위치의 버튼.
아이 미친. <laughs> 다시 처음부터야.
<laughs>
일.
일.
스테이, 스테이지, 어, 스테이지 일.
두 번째, 두 번째. 번호 뭐야?
그 다음에 이,
이. 스테이지 일에서 눌렀던 거랑 똑같은 위치.
삼, 이,
이, 일에서 눌렀던 거랑 똑같은 숫자.
사, 사.
뭔, 아, 사라고? 스테이지 이에서 눌렀던 거랑 똑같은 위치.
스테이지 이에서 눌렀던 거랑 똑같은 위치?
어.
아, 오케이. 삼,
스테이지 사에서 눌렀던 거랑 똑같은 숫자.
일. 깼어!
깼어?
어, 결국 마지막엔 깨네.
음, 다행이다.
이거 다음 거는 이제 매력님 걸, 매력님 화면으로 보세요.
아, 걱정된다.
저는 푸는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삼 점 이부터는 저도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지금.
음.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준비됐죠?
Yes.
화이팅!
도저 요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난데 뭐 난니구네. 간다, 간다, 간다.
시작하시죠.
어, 전선이 있고요. 전선 있어요, 전선. 전선 네 개인데요.
저기요.
예.
통신보안.
통신보안. 안 들리세요?
통신보안.
통신보안.
벌써 죽었어?
통신보안. 통신보안. 통화 중, 통화 중이십니까?
통보.
통화 중, 통화 중이십니까?
통보, 통보.
통화 중, 통화 중이십니까? 뭔데? 왜 안 들리는데? 통신보안?
장소. 장소 일병.
통신보안. 통신보안.
장소 일병.
아이, 왜, 왜! 뭔데 왜 안 들리는데?
귀소 저녁 언젠지.
통신보안?
여보세요?
통신보안?
터졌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형?
야, 어디 갔어?
나 형 목소리 개 잘 들려.
여보세요? 아, 어, 들려, 들려, 들려. 미안해. 아, 내, 내가 소리를 꺼버렸네. 어.
<laughs> 미친.
어.
아, 일 분 지나갔고요. 아, 여러분들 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왜 저한테 와서 목소리 안 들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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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갔다.
빨리 마이크 키세요. 그러세요, 님들. 아, 네, 어이가 없네, 진짜. 어, 나 진짜 혈압 올라, 진짜.
그, <laughs> 뒤로,
아이, 그거 왜 와가지고, 아, 빨리 뭐 매력 마이크 키세요 이러고 있냐, 왜?
뒤로.
지금 줄 네 개, 줄 네 개, 줄 네 개.
<laughs> 아니, 뒤로 갔다 다시 해, 이거.
뭐?
다, 다, 다시 해, 다시.
뒤로 어떻게 가?
어, 이에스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개웃겨.
다시. 스타트.
응.
어, 전화 온다, 집에. 어우, 야, 망했다. 잠깐만. 벗고.
어. <laughs>
네, 여보세요?
아, 이게 시스템이 지금.
기관이네. 여론조사 기관이야. 바로, 바로 폭탄 풀어볼까? 오 초밖에 안 지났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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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있냐면은.
어.
아, 가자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네. 전선이 우리 지금까지 본 거랑 다르게 얘는 고추 서 있어.
어?
이게 일자로 돼 있어, 일자로.
어?
전선이 일자로 돼 있다고, 전선이.
아, 어, 어, 어. 아이씨, 미친 다이아그램이네. 어. 얘기해.
어. 흰색, 빨간색, 흰색, 빨간색, 파란색인데 밑에 빨간, 어,
흰, 흰, 흰 빨, 그 다음 쭉 불러봐.
어. 흰 빨, 흰 빨, 파인데
어.
불은
뛰어, 떠, 중간에 떨어져 있는 건 없어?
어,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떨어져 있어.
아, 오케이. 그 위에, 별, 위에 그 저거 돼 있는지 불러봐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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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저,
불이, 불 들어, 불 들어와 있거든?
어, 몇 번, 몇 번, 몇 번째 불러.
세 번째랑 여섯 번째 들어와 있어, 불.
아, 오케이. 그리고 밑에 별 모양은?
두 번째랑 여섯 번째.
음. 오케이.
자, 어디 보자. 아, 와이, 아, 와이어에 빨간색이 있다.
음.
어, 와이어에 빨간색이 있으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 하면 되고, 어,
뭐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자, 자, 씨, 맞아.
<laughs>
흰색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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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이게?
데이조브.
이게 뭘까? 음, 와이어에 혹시 뭐 줄무늬가 있어?
뭐? 아니, 없어.
없어. 아, 음.
보고짱 간발에.
<laughs> 폭탄 몇 개야? 병렬 포트 있는지 하고 폭탄 몇 개인지 말해줘.
병렬 포트가 뭔데?
그 D, 디브이아이 꽂는 거 같이 생겨. 프린트 포- 프린트 코드 같은.
아, <laughs> 어, 어. 병렬 포트 하나 있고,
음,
뭐, 배터리 몇 개냐고?
음,
배터리?
음,
그, 에이에이 사이즈 하나랑, 에이에이 사이즈 쌍으로 돼 있는 거 하나랑, 그 큰 거 있지, 큰 거.
음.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그, 그 두 개 이상이면 됐어. 자, 빨간색이 우선 흰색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놔두고 빨간색은 빨간색이 있는데 별 표시가 켜져 있지.
어, 어,
그러면은 여기니까 어, 여기하고 여기 안에 들어가는데 와이어에 어, 파란색이 있다?
어. <laughs>
어이 씨발 계속
다음에 다음에.
어, 어, 잘러.
뭘, 뭘 잘라.
빨간 두 번째 거 잘러.
두 번째 거?
어.
뭔데? 어, 잘랐어.
흰색의 엘이디가 켜져 있음. 흰색의 엘이디가 켜져 있어. 자르지 마.
어,
그리고 다섯 번째 빨간색은 빨간색 와이어가 있어. S serial 번호 시리얼 번호 마지막 숫자가 짝수야?
시리얼 번호 어딨냐? 어, 홀수야, 홀수.
홀수야? 자르지 말고 한 칸 띄고 파란색인데 별표가 있다. 파란색인데 별표가 있어.
뭐, 분다고 전해라. <laughs>
병렬 포드 있으니까 와이어 잘라. 잘라. 파란색 잘라.
틀렸, 틀렸다고 전해라.
틀렸어? 왜?
일 분 남았다.
어, 아, 이게 엘이디구나. 아, 잘못 봤구나. 아이고, 미안.
망했다고 전해라.
자르지 말라고 돼 있네. 그거 자르지 마.
터졌다고 전해라.
<laughs>
<laughs> 자, 바로, 바로 제시도 가겠습니다.
어, 바로 제시도.
하나씩 해야 되겠다, 하나씩.
응, 응.
한 주, 한 가닥씩 해야겠네.
그래, 그래.
자, 전선, 그거, 전 거 말고, 우리 원래 하던 재밌는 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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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즐거운 거.
좀,
어, 쉬운 거. 줄 여섯 개고, 검정 줄 두 개, 빨간 줄 하나, 파란 줄 하나, 노란 줄 두 개야.
어. 검검, 빨,
검노, 빨, 검파노.
검노, 빨검, 파노.
빨, 검파노.
하, 노란 줄이 한 개, 두 개. 그렇지 않고 빨간 줄이 없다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네 번째를 잘라라. 네 번째 자르래.
오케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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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삐삐거리는데, 왜?
왼쪽에 있는 거 snooze.
뭐, 뭐. 아, 깜짝이야. 아, 씨.
어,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그, 뭐야, 숫자 먼저 하자, 숫자. 이에 일, 사, 삼, 이.
숫자? 이에 일, 나 머리 지금 뽑히는 느낌 나는데 이거 정상인 건가?
어,
어깨, 어깨 위로 떨어지는데? 이에 일, 사, 삼, 이?
어.
두 번째 위치한 버튼 누르래.
오케이.
알려줘. 뭐 몇 번 눌렀는지.
이에 사 번, 사 번.
음.
사에, 어, 뭐야, 야, 이거 깜짝이야. 아이씨. 아, 불이 꺼졌다. 안 보여. 번호가 안 보여. <laughs> 미친.
사 맞아? 스테이지에서 눌렀던 것과 똑같은 위치에 버튼 누르래.
어, 산. 아니, 이거 사인데, 형, 불이 안, 어, 됐다. 켰다. 일, 일, 사, 이, 삼.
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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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번째 거 눌러. 두 번, 두 번째 거 버튼 누르면서 숫자 가르쳐줘.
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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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아있네, 일 호로, 살아있네, 일 호로.
아, 지금 리액션 할 때가 아니라 삼에 이, 일, 사, 삼. 아, 나 진짜 이 영감 타기를 진짜 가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거. 삼에 이, 일, 사, 삼.
어, 그, 그, 삼에 이, 일, 사, 삼?
음.
잠깐만, 두 번째 눌렀던 거 번호 몇 번이었어?
뭐? 그걸 나한테 물어보세요.
어, 안 썼어.
사.
사가 써있는 버튼 누르래.
두 번째, 오케이, 오케이, 사.
두 번째 사야?
세 번째 사.
어.
이에 삼, 사, 이, 일.
네 번째 스테이지지?
어, 야, 어.
첫 번째 버튼 누르래.
첫 번째, 삼, 첫 번째, 삼.
음.
삼에 사, 일, 삼, 이.
똑같은 숫자 삼.
오케이. 자, 이거, 이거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요.
음.
위아래로 화살표가 있고요.
네.
왼쪽에 일, 이, 삼, 그리고 오른쪽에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선이 연, 두 가닥, 네, 두 가닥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네네네. 찾았습니다. 네. 네네네.
어, 나 뭘 눌렀더니 잘못 눌렀, 원 스트라이크가 됐어요. <laughs>
야이씨! 패널 바꾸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빨, 검정색 선이 하나 있고요. 파란색 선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일에서 B로 가는 선이 검정색 선이고요.
일에서 B로 가는 선이 검, 네.
이에서 C로 가는 선이 파란색 선입니다.
네, 이에서 가, C로 가는 선이 파란색 선이요. 네.
네. 네.
네.
통신보안.
일에서 B로 연결이 돼 있다면 잘라라.
잘랐어요.
이에서, 이에서 C로 연결돼 있다면 잘라라.
잘랐더니 빨간불이 떴습니다. 두 스트라이크라 전해라.
고추를 잘라라. 고추 잘라라고 쳐내라.
터졌다고 전해라. 어, 뭐야.
아, 가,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내리면서 패널이 돌아갔나봐.
넘어갔다. 아, 그런 건가? 자, 사가 A로 가 있고 오가 A로 가 있는데 파란색 선이고요.
두 번째
육이 아니요, 아니요.
뭐야, 다시 시작한 거예요?
삼십오 초 남았어요.
어, 뭐라고요?
삼십오 초 남았다고요.
뭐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어이가 없네.
<laughs> 요즘 군생활 어떻습니까, 매력님?
아니, <laughs> 삼십오 초 남았다.
<laughs> 어차피 이건 삼십오 초 안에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니까.
뭐야, 왜 저래? 십 초 남았다.
네. 그 공간 안에서 잘 두지시면 되고요.
알아, 아재, 아재.
이제 남은 시간을 폭탄과 함께 아름답게.